알고 있기도 힘들고, 근데 이제 under는 또 그 느낌이 아니잖아요.
네. 네.
under는 항상 밑에 있거나 영향하에 있거나 이 느낌이라 전치사는 우리가 외우다 보면 뭐가 좀 쌓이냐면 느낌이 좀 쌓여요. 그러니까 완전히 정확하게 외우고 있으면 제일 좋은데 그게 아니더라도 느낌이 좀 쌓여서 어, 이 느낌에 이게 맞나? 이, 이런 상황에 이게 맞나? 이런 것들이 좀 쌓이긴 하거든요. 근데 뭐 워낙 전체적인 정답률 자체는 괜찮아가지고 독해가 좋으니까.
음, 근데 여기서 고민, 아니, 궁금한 게 만약에 C가 답이 되려면은 그러면 어떻게 이거를 표현해야 되나요?
네네. 음. C가 답이 되려면 being offered가 아니라 그냥 offered 라고 써야 돼.
그냥 offered. 아, 네.
그렇죠. 이미 제공된 거. 그래서 만약에 시제를 조금 더 살린다고 한다면 차라리 뭐 관계대명사 연결 같은 걸 해가지고 명확하게 언제 제공된 이런 걸 썼을 텐데 이게 being offered가 정말 얘는 진행을 살린 거잖아요.
음,
근데 정말 그 차이죠. 세미나를 한 건 맞는데 세미나에 대한 디테일을 알려준 것도 맞는데 그냥 제공되는 게 아니라 이거 다 끝난 얘기 아니야? 근데 파트 세븐 보기가 생각보다 보기에서 시제 장난을 많이 쳐요.
네.
네, 생각보다 시제 장난을 많이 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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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도 풀 때 이 시제까지는 생각 못하고 그냥 확, 좀 더 확실한 거 골랐는데 뭐 읽다 보니까 그냥 네, 이런 디테일이네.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C도 완전 나쁘지 않아. 아, 완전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완전, 완전 나쁜 정답은 아닌데 딱 그 한 끗 차이. 그래서 저런 디테일까지를 좀 시험에서 봐야 그래도 확실히 알씨가 고득점에 가거든요. 근데 이런 거 다 무시하고 풀면 생각보다 알씨 점수는 어, 내가 이렇게까지밖에 안 나오나? 약간 이럴 정도로 확 줄어요. 그래서 그 보기 대조의 마지막 디테일이 중요하다는 건 좀 그런 얘기였어요. 수고했어요.